안녕하세요, 푸바입니다. 자, 오늘은 머리를 조금 식히기 위해 가지고 오랜만에 이거 우주 사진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NASA 홈페이지, 허블망원경 홈페이지 가면 있고요. 이 링크를 제가 그 유튜브 하단에 이제 걸어 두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화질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뭐 3547에 2000 정도 사이즈고, 그래가지고 뭐 엄청난 고화질이 아니라서 확대를 하면은 깨지긴 깨집니다. 근데 이게 보시면은, 잘 보시면 이게 뭔가 좀 왜곡돼 있죠. 요게 좀 특이해 가지고 제가 가지고 왔는데, 요거를 이제 뭐 한국어로 번역하니까 상대성의 고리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는데 이게 뭐 잘 아실 거예요. 중력 렌즈 효과, 그죠? 중력 렌즈 효과 앞에 이제 중력이 강력한 별이 있으면은 그 뒤에 넘어 있는 뭐 은하나 별들이 왜곡돼서 이제 렌즈 이제 왜곡 현상 있죠. 그것처럼 중력 렌즈가 이렇게 뭐 발동되면서 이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요게 찍힌 거죠. 이제 허블 망원경에 찍혀가지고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사실은 요 별 뒤에 이 은하가 있는데, 그죠? 요걸 내용을 보니까 뭐 별자리, 뭐 남반구 별자리에 있는 뭐 화로자리, 뭐 GAL CLUS 022058S 뭐 이렇게 돼 있네요. 뭐 우주에서 발견된 가장 크고 완전한 아인슈타인의 고리 중 하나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뭐 굉장히 특이합니다. 이렇게 제가 사진으로 이렇게 보는 거는 이렇게 좀 그나마 고화질로 보는 거는 처음인데 굉장히 독특하고, 이게 굉장히 멀리 있다네요. 어느 정도 멀리 있는 거지? 이와 같은 물체는 너무 희미하고 멀리 떨어져 있어 볼 수 없는 은하를 연구하기 이상, 그러니까 엄청 멀리 있는 은하를 가 중력 렌즈 현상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보여서 연구하기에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네요. 지금 보니까 2020년 12월 14일 날 여기 올라왔다고 합니다. 초기 우주, 초기 은하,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지금 왜곡된 현상이 이렇게 보이죠? 확대를 좀 더 해볼게요. 그죠? 이렇게 뒤에 있는 은하들이 앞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도 조금, 그죠? 좀 일그러져 있는 것 같아요. 요 별은, 요거는 별 근처에 있는 그 별 같고, 요 뒤에 있는 거는 굉장히 멀리 있는 은하나 은하 같네요. 좀 찌그러져 있죠?
나선 은하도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 요거 색깔 조금 바꿔볼게요. 색깔을 조금 더 진하게 해서 보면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뭔가 효과를 볼 수 있죠. 지금 보시면 요 주위에만 이렇게 은하가 찌그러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들어가고 요거를 또 색깔 조금 바꿔볼까요? 색깔 바꾸면 좀 의미가 없나? 요거를 좀 더 밝게 해봅시다. 자, 밝게 해서 색을 조금 더 강조시키면 또 이런 느낌으로 지금 이렇게 색깔이 들어간 부분은 다 별이고 은하입니다. 대부분 다 은하겠죠? 이거는 워낙 멀리기 때문에 대부분 다 이런 것도 다 은하죠, 지금. 여기 별이, 강력한 별이 하나 딱 있고 주위로 왜곡돼서 보이는 이런 모습들 굉장히 독특합니다. 이것도 이제 나선 은하인데 이제 중력 렌즈 효과 때문에 이렇게 찌그러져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요거랑 요거랑 같이 붙어 있는 건데 왜곡돼 가지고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걸 수도 있어요. 얘랑 이렇게 같이 한 묶음인데, 그죠? 얘 때문에 주변에 한번 볼까요? 젊은 별, 청색 별, 요런 별들, 별. 이건 좀 밝게 해볼까? 좀 많이 밝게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자, 이렇게 정도 하면은 지금 요런 가스 구름도 보이고, 이런 거, 이것도 가스 구름일까요? 이런 것도 보이고, 굉장히 뭔가 엄청 많긴 많은데 한 번 더 효과를 주겠습니다. 조금 더. 자, 이렇게 하면은 요 잔상들이 많죠, 노이즈가. 이거는 뭐 해상도가 좀 낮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고, 주변에 보면은 뭔가 되게 자잘한 게 엄청 많아요. 이게 조금 아쉽긴 아쉬운데, 이제 곧 이제 망원경이 허블 망원경 다음 세대 거죠. 곧 올라가죠. 그게 이제 나오면은 제임스 웹, 그죠? 제임스 웹 Telescopes가 나오면은 올라가서 이제 발사가 돼서 촬영을 하게 되면 과연 어떤 느낌의 우주를 보여줄지 엄청나게 지금 궁금합니다. 곧 이제 발사가 되죠. 발사되는데 사실은 우리 이제 한국인들은 이제 성격이 급해가지고 발사되면 그 다음날 찍겠지. 저는 솔직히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발사하고 다음날이나 다다음날이나 촬영을 하겠지 했는데 그게 아니고 한 5개월, 6개월 뒤에 그때부터 이제 촬영을 시작한답니다. 이제 올라가서 정비도 하고 테스트도 하고 여러 가지 하겠죠. 6개월 뒤에, 최소 6개월입니다. 최소 6개월. 그러니까 내년 한 여름 때쯤, 여름 좀 더울 때 아마 촬영을 시작하지 않을까 싶네요. 제임스 웹. 근데 성공적으로 발사가 돼야 되는데 이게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연기가 계속됐잖아요. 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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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되고 또 연기되고 또 이번에도 아마 연기됐을 겁니다. 20일인가 발사인데 23일인가 24일인가로 연기가 됐다고 해요. 이런 거는 뭘까? 자, 이런 거 어디서 뿜어져 나온 것 같죠? 뭔가 팍 하고. 이런 건 되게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이게 어디서 터져가지고 분명히 뿜어져 나오는 걸 텐데 이게 다 끝내줍니다. 그냥 다음에는 조금 더 고화질의 그 사진을 가져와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보이는지. 원시 은하 같기도 하고, 야, 진짜 이렇게 사진으로만 봐도 이제 신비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좀 더 깊게 딥 스페이스를 허블 망원경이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던 제임스 웹으로 보면, 와, 이거 정말, 야, 상상을 초과할 것 같은데? 우주의 끝은 볼 수 없어도 볼 수 있는 끝까지는 어떻게든 망원경을 볼 수, 허블보다 한 몇 배는 더 좋다 하니까 4배? 4배인가? 해상력이 좋다 하더라고요. 4배 맞나? 이거 폭발하는 건가요? 잠깐만요. 이게 폭발한 것 같죠? 폭발해가지고, 아닌가, 성운인가? 자, 이런 식으로 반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전해가지고 이렇게 볼 텐데, 자, 반전해서 조금 밝은 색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조금 눈에 좀 잘 들어오죠, 색이. 저희는 은하가 왜곡돼서 찌그러진 모습. 이것도 얘가 얘인가, 이건 아까보다 좀 궁금하긴 하네요. 그리고 어떤 거는 약간 푸른빛, 지금 반전시켜서 그런데 주변이 푸른 광이고 이건 약간 붉은 광이네요. 원본을 볼까요? 아, 그러니까 이제 반전시키고 색깔은 색깔 변환했으니까 옛날 오래된 별은 약간 푸른빛, 그리고 좀 젊은 별은 약간 붉은빛. 이게 반전시켜서 그런가 봐요. 이거를 다시 한번 반전시키고 하면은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보입니다. 눈뽕이에요, 눈뽕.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찍어봤는데 굉장히 재밌죠. 이런 중력 렌즈 효과 이런 거 보면은 재미도 있고 신비하기도 합니다. 오늘 약간 머리를 좀 식히려고 이걸 한번 찍어봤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고화질의 사진을 가지고 와가지고 한번 우리 포토샵으로 조금씩 뜯어보는 그런 내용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